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수업하는 건데 또 이렇게 영상으로만 여러분을 뵙게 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하고 정말 이렇게 대면으로 수업을 하게 되기를 하루빨리 바라고요. 저희가 이 영상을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도 그 영상을 보면서 사실은 연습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건데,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니까 집에서 뭐 요즘에는 홈트 뭐 이렇게 유행하기도 하고 하는데, 탁구는 아무래도 상대가 있어야지만 하는 운동이라서 혼자서 하기는 사실은 진짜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복지관 담당분하고 얘기를 해서 다음부터는 회원 한 사람씩 1대1 대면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영상을 쭉 찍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기초로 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응용해서 뭐 게임이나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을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처음에 라켓 잡는 것부터 다시 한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우리가 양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쉐이크 핸드라 그러죠. 그 다음에 면이 한 면만 있는 거는 penhold라고 합니다. 자, 쉐이크 라켓을 잡으실 때 이 라켓하고 내 엄지하고 검지를 악수하듯이 탁 이렇게 잡으라 그랬죠. 악수하듯이. 그 다음 나머지 세 손가락은 이 손잡이를 딱 잡으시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지난번에 설명했을 때 제가 이 탁구대에서 중심에서, 자, 여기 중간 딱 와서 요 바깥쪽으로 빠지면 포핸드 쪽에 강하고, 또 안쪽으로 이렇게 빠지면 백핸드 쪽에 조금 더 강한 그립 잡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일 어떻게 좋은 방법은 중간 바깥쪽도 아니고 안쪽도 아니고 한 중간 5대5로 잡으시는 게 제일 좋다고 그랬는데, 왜 좋으냐면 포핸드와 백핸드 전환이 쉽기 때문에. 자, 포핸드를 딱 칠 때, 포핸드를 칠 때는 손목을 이렇게 펴갖고 포핸드를 하죠. 그런데 백 쪽으로 오면 손목을 살짝 구부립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다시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손목이 폈다가 구부렸다가 할 수 있는 그 그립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립을 잡으시고 포핸드 롱부터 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는데, 포핸드 롱은 지난번에 어떻게 설명했죠? 자, 내 어깨보다 조금 더 다리를 넓게 벌리세요. 자, 포핸드 롱 다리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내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시고, 그 다음 오른 다리를, 자, 오른 다리와 왼 다리가 나란히 평행이 아니라 왼 다리를 약간 반발짝 뺍니다. 뒤로. 자, 이렇게 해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내가 의자에 앉는 것보다 조금 더, 의자에 이렇게 앉죠. 의자에 앉는 것보다 조금 더 높게 앉으세요. 조금 더 높게 앉으시고, 자, 팔을 먼저 펴서 딱 접으세요. 접으시면은 한 주먹 정도 남기게. 자, 한 주먹 정도 남기게 팔을 접으시고, 이 팔 뒤꿈치를 이렇게 빼시면은 라켓도 이렇게 구부리면서 어깨가 이렇게 되죠. 자, 요런 타법은 안 됩니다. 자, 다리 다 넓게 어깨 벌려서서 내 팔꿈치를 상대방한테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서 포핸드를 쳤습니다. 그리고 허리하고 이 다리를 회전이 많이 되게, 이렇게 회전이 많이 되게, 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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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에 치는데 이렇게 너무 기울이지 마시고, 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포핸드를 쳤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다리 움직임은 항상, 항상 팔꿈치는 안쪽 빠지지 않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포핸드를 이렇게 쳤었죠. 그 다음에 포핸드에서 우리가 쇼트를, 백핸드를 딱 칩니다. 백핸드 쇼트를 할 때는 다리를 다시 한 번만, 자, 아까 백핸드, 자, 포핸드하고 다리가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허리 중심으로 쭉 시선 앞을 보고 한 주먹, 자, 이렇게, 자, 한 주먹 빠지게 딱 잡고 중심 항상 이렇게 다리를 항상. 자, 그 다음에 백핸드 쇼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다리를 한쪽 빠지지 말고 평행으로 나란히 놓습니다. 자, 그 다음 자세는 낮추시고 그 다음 이 라켓을 내 가슴 쪽, 몸 쪽으로 쭉, 자, 가슴 쪽으로 몸 쪽으로 하고 손목이, 자, 여기 보죠. 손목이 구부러졌죠. 손목을 살짝 구부리고, 백핸드 쇼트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팔꿈치가 아까 포핸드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밖으로 빠졌죠. 요거는 항상 라켓보다 밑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켓보다 포핸드, 자, 라켓보다 백핸드 쇼트는 팔꿈치가 항상 밑에 있어야 되는데 위에 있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됩니다. 자, 내 팔꿈치보다 라켓이 위에 이렇게 있게 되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어깨도 둘리고 자세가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라켓은 몸 쪽으로 하는데 이 손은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되냐면 요 가슴 있죠. 요 명치 쪽에서부터 약간 오른쪽으로 해서 공이 오면은 손목을 딱 끌어당겼다가 앞으로 쭉 미는데 이렇게 끝까지 미는 게 아니라 70%만, 팔 하나를 한 70%만 밀고 이 끝 스윙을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자, 당겼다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덮어준다는 느낌. 요렇게. 자, 이게 바로 백핸드 쇼트였습니다. 자, 다시 각도는 90도에서 살짝 숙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끌어당겨서 내 가슴 쪽으로 와요. 팔꿈치는 밑으로, 손목은 살짝 구부리고, 그 다음 내 공이 저 상대방에서 쭉 오면은 내 몸 쪽으로 딱 끌어당겼다가, 자, 딱 붙였다가 쭉 이렇게 스윙을 해주는데 끝 스윙을 이렇게 덮어준다는 느낌. 끝 스윙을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 팔 하단을 쭉 이렇게 펴는 게 아니라 70%만, 70%만, 자, 70%만 쭉, 쭉 이렇게 70%만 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할 거, 손목을 만약에 안 구부리고 손목을 이렇게 폈습니다. 손목을 펴면은 포핸드 할 때 손목을 이렇게 펴죠. 그럴 땐 이렇게 되는데 백핸드에서까지 손목을 이렇게 펴버리면 어디로 갑니까? 공이 이렇게 밖으로 많이 나갈 우려가 많아요. 그래서 손목을 항상 포핸드에서 펴고 백핸드에서는 구부리고 쭉 끝을 덮어준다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끝을 항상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짧으면 이렇게, 이렇게. 자, 공이 왼쪽으로 빠지면 왼쪽, 오른쪽으로 빠지면 그냥은 두. 저 상대방이 공이 오기 전에 내가 항상 몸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이렇게. 이 끝을 끝스윙으로 덮어준다는 느낌. 그 다음 팔 한을 한 70%만. 70%만. 자, 포핸드하고 백핸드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다리 펴시고, 포핸드, 손목 펴고, 두, 두, 백핸드. 자, 손목 구부리고, 내 몸쪽으로 끌어당기고, 끝을 덮어준다는 느낌. 자세 낮추고, 끝을 덮어준다는 느낌. 두, 두, 이렇게. 자, 이걸 응용해서 우리 자, 포핸드에서 세 가지 응용하는 방법 지난번에 설명했죠. 공이, 자, 제가 자, 여기 서 있는데 공이 이쪽에 왔을 때는 어떤 스텝으로 가느냐면, 자, 세 가지 스텝을 다시 한 번만 설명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쪽에 서 있는데 공이 이쪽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따닥따닥 풋워크죠. 자, 따, 이쪽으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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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닥 스텝. 자, 공이 여기서 자 왔을 때 이렇게 따닥, 다, 따닥 스텝, 따닥 스텝. 또 하나 포핸드 롱으로 이용할 수 있는 스텝 하나. 공이 기습적으로 오른쪽으로 탁 빠졌을 때입니다. 자, 공이 기습적으로 빠졌을 때 오른다리. 자, 다리 보이십니까? 자, 이쪽에서 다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활을 딱 치는데 공이 기습적으로 오른쪽으로 빠졌을 때, 자, 빠졌을 때 오른다리로만 사용했죠. 툭, 이렇게 툭, 툭, 이렇게. 자, 공이 기습적으로 빠졌을 때 다리 방법입니다. 자, 제가 탁구대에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쳤어. 기습적으로 빠졌습니다. 자, 공을 쳤어. 기습적으로 빠졌을 때 이렇게 다리 움직임이 치고 오른다리, 치고 오른다리. 포핸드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세 번째, 공이 내 시야에서 조금 더 멀리 빠졌을 때 오른다리로 힘을 주고 왼다리로 가서, 자, 이거는 스매싱 동작하고 똑같죠? 자, 이게 바로 스매싱 동작인데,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하를 딱 치고 있는데 공이 멀리 빠졌습니다. 그럴 때 따닥도 안 되고 내 오른발로도 안 될 때는 왼발로 가서 이렇게. 자, 뚝 칠 때 왼발로 가서. 자, 이거 스매싱 동작하고 같죠? 자, 칠 때 이렇게 빼서 오른다리 힘을 주고 백스윙은 조금 더 많이 하면서 왼다리가 가서 오른다리로 잡고 왼다리가 가서 쭉 이렇게 뚝뚝 왼다리가 가서. 자, 요 스매싱 동작하고 같은 포핸드 롱 방법 세 가지 설명했습니다. 기억나세요?